반갑습니다, 친구들. 예, 오늘 10월 29일입니다. 이제 10월도 며칠 안 남았네요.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건강하시고 학교 수업도 잘 들으시고요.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10월 29일 한큐 말씀 함께 나눌 말씀은요, 예레미야애가 3장 57절입니다. 3장이 길어서 한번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할 텐데요. 쉬운 성경 있는 친구들은 찾아주시고 없는 친구들은 앞에 나오는 화면을 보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57절. 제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가까이 오셔서 두려워하지 마라 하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이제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말씀을 보게 되면은 신명기 4장인가요? 거기에 말씀을 보게 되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오신다, 가까이 다가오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오셔서 우리의 기도를 기꺼이 들어주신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레미야가 간절하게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셔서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두려워하지 마라 라는 그러한 말씀을 하십니다. 예레미야가 지금 처한 상황이 어렵고 힘들고 나라가 지금 망해가는, 그리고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면서 마음속에 두려움과 걱정과 여러 가지 슬픈 마음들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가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가까이 오셔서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에게 힘을 주시는 그러한 모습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참 많이 나와요. 어떤 분들은 그것을 다 세어보셨나 봐요. 그래서 그것이 365번 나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 말씀에, 성경 전체에서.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하시냐면은 매일매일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참 좋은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참 두려워할 일이 참 많아요. 우리 친구들 최근에 가장 두려워하고 무서웠던 일이 무엇이었나요? 아마 요즘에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아마 많은 사람들이 두려울 거예요. 혹시 내가 코로나 걸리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도 아마 가지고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런 세상적인 것들, 그러니까 결국에는 없어져 버릴 것들, 거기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거기에 이제 너무 마음을 두지 말고, 거기에 마음을 두어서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말씀을 보게 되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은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평강이 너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생각을 지켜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친구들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하나님만 늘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참 두려운 일들, 걱정되는 일들, 무서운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세상을 바라보고 사라져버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 두려워하지 마라, 이 말씀을 마음에 꼭 새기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